안녕, こんにちは 에리마 채널です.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또 이렇게 오랜만에 앉아서 얘기하는 어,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오늘은 어떤 얘기를 나눌 거냐면요. 제가 일본에 와서 놀랬던 점들을 열 가지를 준비해 왔어요. 내용은 정말 별거 없어요. 정말 별거 없는, 정말 일상생활에서 소소하게 제가 느꼈던 그런 신기했던 점들, 놀랐던 점들이기 때문에 정말 내용은 별거 없지만 그래도 어, 살아보지 않은, 일본에서 지내보시지 않은 분들이 보셨을 때는 조금 재밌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싶어서 한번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어렸을 때는 살았지만 제가 커서는 살아본 적이 없어요. 뭐 물론 방학 때마다 일주일에서 어, 길게는 한 달 정도 있었던 적은 있었지만 매번 다 이제 어른들이랑 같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혼자서 뭘 했다던가 아니면 성인이 돼서 이제 할 수 있는 것들, 아니면 친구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은 제가 해본 게 너무 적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제가 일본에 와서 느끼면서 직접 경험해보고 아, 이거는 신기하다 싶었던 점들을 열 가지 추려봤으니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방에 관한 건데요. <laughs> 동네 친구들이 다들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노래방을 자주 다녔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노래방이라고 하면 한 방에 몇 시간에 얼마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한 시간에 뭐 만 원, 만 오천 원. 뭐 요즘엔 뭐 비싼 데는 좀 더 비싸기도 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일본은 노래방을 다 인원수대로 돈을 내요. 그래서 N빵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혼자 가게 되면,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아직 학생 신분이기 때문에 좀 싸긴 한데 학생 신분으로 뭐 세 시간에 뭐 육천 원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또 신기한 점은 일본에는, 어, 일본 노래방에는 드링크바라는 게 있어요. 뷔페 같은 데 가면 있는 그런 음식, 음료 코너 있잖아요. 그게 노래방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노래방 안에서 음식을 시켜 먹을 수가 있어요. 거의 다 대부분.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포테이토도 있고, 저번에 저는 카레 먹고 왔어요. 밥을 안 먹어가지고 <laughs> 노래방에서 카레도 먹고. 그러니까 그만큼 노래방에서 약간 시간을 오래 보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인당 내니까 이게 N빵이면 조금 오래 있어도 남잖아요. <laughs> 근데 나눠내질 않으니까 좀 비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더. 그래서 아무튼 어, 노래방 시스템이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다음, 두 번째. 이렇게 쯧 하는 거를 굉장히 의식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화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본에서는. 약간 이거는 제가 나쁜 건지는 모르겠는데 한국에서는 아씨, 아씨라는 되게 이 뭐죠? 이 표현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리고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났을 때 막 근데 엄청 화가 나고 진심으로 화가 난 게 아니어도 뭔가 게임에서 졌을 때라던가 라든지 되게 저는 많이 쓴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 저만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건 개, 굉장히 개인적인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거를 되게 화가 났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약간 시타우치라고 해서 아 시타우치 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화나지 않았는데 <laughs> 그냥, 그냥 약간 습관처럼 나오는 건데 이걸 굉장히 화났다고 의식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 와서부터 되게 조심하고 있어요. 이거를 안 하려고. 아무튼 이건 틀릴 수도 있지만 제가 일본에 와서 신기하다고 생각했던 점들 중 하나입니다. 다음 삼 번. 삼 번은 뭐 휴대폰에 관한 건데요. 아직도 포지를 써요, 일본은. <laughs> 한국은 포지 다음 엘티이 다음 파이브지 이렇게 지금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은 아직까지도 포지를 씁니다. 엘티이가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포지에서 바로 파이브지로 넘어갔거든요. 그 파이브지도 터지는 데가 있고 안 터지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사는 곳에서는 파이브지 터진 거를 본 적이 없고요. 도쿄, 뭐 시부야나 신주쿠 이런 엄청 도심에 가면 지하철 타고 지나가다가 가끔 어? 파이브지 떴다 약간 이런 느낌? 사실 근데 포지랑 파이브지의 그런 속도의 차이점은 이렇게, 이렇게 몸으로 제가 느껴본 적은 없지만 그냥 잠깐밖에 안 뜨거든요. 파이브지도. 잠깐 떴다가 어 떴다 해서 인터넷 빠른지 한번 해보자 이러고 딱 인터넷 들어가면 또 다시 포지로 돼 있고 이래가지고 잘 모르겠긴 한데 어쨌든 인터넷 속도가 어, 상당히 느려요. 상당히. 포지고, 포지도 느리고 엘티이의 감사함을 굉장히 느꼈어요. 다음 오 번. 일 인 일 메뉴 인식이 강함. 이게 어떤 말이냐면요. 한국은 예를 들어서 빙수를 먹으러 간다 하면 빙수 하나 시켜서 같이 나눠 먹고, 찌개 하나 시켜서 나눠 먹고, 뭐 탕 하나 술 먹으러 가면 탕 하나 시켜서 다 같이 나눠 먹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제가 일본인 친구들이랑 몇 번 한국 식당이나 아니면 빙수집 이런 데를 가봤는데요. 백이면 백, 나는 이거 이렇게 해서 자기 걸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떡볶이 엽떡 먹으러 간 적도 있었는데 엽떡 먹으러 갔을 때도 나는 이거 싱글 하나, 그 싱글이 일, 이, 일 인, 이 인 그 메뉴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근데 나는 싱글 하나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라고 아니라고 엽떡 <laughs> 그렇게 시키면은 <laughs> 우리 배불러 터져서 죽는다고, 아니라고 이거는 어, 우리는 다 같이 쉐어해서 먹는 그런 음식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줬고, 그리고 빙수 시킬 때도 호미빙이 있더라고요, 신오쿠보에. 그래서 최근에 빙수를 먹으러 갔어요. 근데 빙수집에서도 친구가 나는 이 빙수, 망고 빙수 이러는 거여서 어, 그렇게 하나씩 시키면 굉장히 양이 많을 텐데 싶어가지고 제가 점원분이 한국분이셨어가지고 물어봤어요, 알바분께. 혹시 사이즈가 좀 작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일본은 좀 작게 파나 싶어가지고. 그랬더니 어, 아니래요. 이렇게 그 견본이 있었는데 그거 그대로 나온대서 제가 그 친구한테 심지어 우리가 밥 먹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아, 한국은 보통 빙수를, 그러니까 빙수를 시킬 때 하나를 시켜서 나눠 먹는데 혹시 그렇게 해도 괜찮겠니? 라고 물어본 다음에 어, 자기는 괜찮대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 시켜서 올라갔어요. 갖고 올라갔더니 모든 테이블이 일 인 일 빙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호미빙 이만한 거를. 그래갖고 막 다들 막 많아서 못 먹는다 막 이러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일본은 그 한 사람당 하나를 시키는 거에 대한 그 인식이 굉장히 강하구나라는 걸 그때 진짜 정말 뼈저리게 느꼈어요.